해외 언론이 뽑은 월드컵을 빛낼 선수 십일 인에 메시, 호날두 등과 함께 한국의 손흥민 선수가 선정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폭스스포츠가 카타르 월드컵에서 주목해야 할 선수 열한 명을 선정했습니다. 메시, 호날두, 레반도프스키, 음바페 등 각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스타들과 함께 아시아 선수로는 유일하게 한국의 손흥민 선수가 선정되었네요. 폭스스포츠는 손흥민에 대해 토트넘 홋스퍼의 스타 선수는 열 대회 연속으로 출전하는 한국 대표팀에서 공격의 중심적인 존재가 될 것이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특히 한국 대표팀을 태극전사라고 표현한 부분이 눈길을 끄네요. 한편 이 소식은 언론 보도를 통해 일본에도 전해졌습니다. 소식을 접한 일본 누리꾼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일본 언론이 전한 기사의 내용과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일본 언론의 기사 내용부터 보시죠.
해외 미디어가 월드컵 주목 선수 열한 명을 선정, 메시, 호날두, 음바페, 레반도프스키와 어깨를 나란히 한 유일한 아시아 선수는 미국의 폭스스포츠가 일 일 카타르 월드컵에서의 주목 선수 열한 명을 소개, 아시아에서는 유일하게 한국 대표 공격수 손흥민이 선출되었다. 손흥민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 랭킹 이 위인 열세 골을 기록, 한국 대표팀에서는 주장으로 아시아 최종 예선에서 사 득점을 올리며 월드컵 진출에 기여했다. 월드컵 본선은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에 두 번 경험했으며 세 번째에서 자신의 첫 조별리그 돌파를 목표로 한다. 이 매체는 손흥민에 대해서 부상으로 월드컵 출전권을 획득한 이월 시리아전에는 출전하지 않았지만 토트넘 홋스퍼의 스타 선수는 열 대회 연속으로 출전하는 한국 대표팀에서 공격의 중심적 존재인 것은 틀림없다 라는 기대를 담았다. 주목 선수 십일 명에는 손흥민 외에도 캐나다 대표 공격수 조너선 데이비드, 벨기에 대표 미드필더 케빈 데브라이너, 멕시코 대표 공격수 라울 히메네스, 폴란드 대표 공격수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 세네갈 대표 공격수 사디오 마네, 프랑스 대표 공격수 킬리안 음바페, 아르헨티나 대표 공격수 리오넬 메시, 미국 대표 미드필더 크리스티안 풀리식, 포르투갈 대표 공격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라는 쟁쟁한 멤버가 이름을 올렸다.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다크호스로 거론되는 팀도 마네의 세네갈, 데이비스의 캐나다, 에릭센의 덴마크라든가 팀으로서의 완성도뿐만 아니라 스타 선수가 있는 점을 평가받고 있다. 일본에 만약 손흥민 같은 선수가 한 명이라도 있었다면 다크호스로 거론될 수 있었겠지. 아쉽게도 선수층에서는 한국을 이기고 있지만 손흥민을 이길 수 있는 선수는 일본은 물론이고 아시아에도 아직 없어. 공격진의 카가와나 혼다 정도로 임팩트 있는 선수가 있다면, 이번 대회에서 성장해서 좋은 선수가 되었으면.
확실히 말해 잠재력 면에서는 손흥민보다 쿠보군이 몇 배나 위. 축구를 잘 모르나 보네. 네가 쿠보군의 포텐셜을 잴 수는 없잖아. 할 수 있는 것은 현 시점에서 두 사람의 비교이며 쿠보의 실력은 손에 뒤떨어져 있다. 그냥 그것만 해. 아무리 잠재력이 위라도 발휘를 못하고 있으니 의미가 없지. 축구를 잘 모르나 보네. 아니, 손흥민과 비교하면 손에게 실례라고. 프리미어리그를 보면 알겠지만 레벨이 다르다. 쿠보군도 응원하고는 있지만 그 경지에는 전혀 도달하지 못했어. 쿠보는 일본인 외에는 응원 안하는 수준이죠. 현재 상태는 아직 그런 수준이에요. 물론 일본인으로서 그가 성공했으면 하고 생각하지만 축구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알 수 있듯이 숫자만 봐도 쿠보는 비교의 대상조차 되지 않아. 상대가 안 돼. 물론 쿠보, 이토, 미토마, 미나미노, 하타테, 토미야스, 오사코, 하라구치, 지금의 주력이 뭉쳐도 전혀 당해낼 수 없는 단연코 뛰어난 사람이 손흥민. 비교 대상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야. 숫자를 보고 말하자. 뭐 아쉽지만 손은 대단해. 아시아 역대 최고 선수지. 쿠보가 어쩌고라고 쓰여져 있는데 현재로서는 쿠보와는 비교 대상도 되지 않는 레벨이라고. 일본에도 이 정도 레벨의 스트라이커가 나왔으면 좋겠어. 이제 세계의 톱클래스 공격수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어. 스피드도 엄청나지만 무엇보다 골키퍼와 일 대일 했을 때의 강함은 빼어나다고 생각해. 상대를 따돌린다. 골키퍼 위치 확인, 슈팅 코스의 판별을 아주 짧은 순간에 쉽게 해낸다. 안타깝게도 일본에는 이 정도 퀄리티 높은 선수는 없어. 지금 프리미어 득점 순위 이 위니까요. 케인과의 골 어시스트 관계도 프리미어리그 역대 톱. 이런 실적을 남기는데도 부족하다는 비판도 간혹 있는 상황. 국민성일까요? 일본의 스트라이커, 이런 스트라이커가 안 나오는 것은. 일본은 미드필드 선수는 나와도 어시스트를 강조하는 선수가 많지. 한국은 미드필드에서도 득점력이 좋은 선수가 많아. 국민성인 것일까? 뭐가 아쉬운지 모르겠네. 아쉬울 것도 없고 그렇다고 아시아 대표다 라고 하고 싶지도 않아. 그냥 대단하다. 그것으로 좋지 않나 싶어. 그냥 너무 대단해. 현재 리그 레벨이 세계 톱 클래스인 리그에 상위권을 다툴 수 있는 빅클럽에서 대체할 수 없는 선수가 되었다는 것은 너무 대단하다. 러시아 월드컵의 독일전은 아무리 독일이 조급하게 서두르며 앞으로 나왔다고는 해도 격파한 힘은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비록 탈락했지만 그 그룹에서 삼 위는 꽤 대단하다. 한국은 싫지만 손흥민은 그것과 상관없이 훌륭해. 빠르고 강하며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슛이 좋고 패스도 좋다. 토트넘의 경기를 봤을 때도 케인과 보완성이 좋고 완전히 이 대 에이스. 전성기가 길어서 계속성이라는 의미에서도 분하지만 나카타, 카가와보다 위.
지금 아시아 선수 중에 이름이 나온다면 손흥민밖에 없죠. 역시 개인의 힘으로 타개할 수 있는 공격수가 있는 것은 든든하겠지. 현재로서는 아시아는 손흥민이겠죠. 일본인들도 주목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아시아에서는 역대 최고인 것 같아. 이전에도 이후에도 손 이상의 선수는 아시아에 없어. 프리미어에서는 엄청 대단하지만 대표팀에서는 좀. 전방이라면 희찬도 좋아하는 선수니까 두 사람의 콤비네이션이 보고 싶어. 손흥민은 역대 최고의 아시아 선수라는 말에 걸맞는 실력의 소유자. 분하지만 일본에는 뽑힐 만한 선수가 없어. 손흥민이나 박지성만큼 활약하는 일본인이 나와 주었으면. 한국은 손에 중거리 슛이라는 무기가 있으니까 강해. 역시 수비수는 없나? 좀 유감. 실적이 확연히 차이나니까. 사 년 전과 똑같네. 주목 선수는 별로 달라지지 않았군. 그래봐야 미나미노보다 아래. 손흥민은 케인의 덤 같은 것이 아닐까. 쿠보 쪽이 주목할 만한 위대한 선수야. 그건 아니지. 그 콤비네이션은 프리미어에서도 최고. 확실히 말해서 쿠보는 손에게 아무것도 이길 수 없어. 유감스럽게도 지금의 쿠보는 케인의 덤조차 될 수 없어. 진심으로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어느 정도 있다는 게 무섭다. 교육이 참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정신병원이 돈을 벌잖아. 부활할 것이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선수가 스페인과 독일을 혼자서 셧아웃 해줄 테니까 이 예측가도 닥치게 될 거야. 일본 선수는 없네. 굴욕이네요. 쿠보군으론 아직 불충분한 건가? 손흥민이 아니라 쿠보 타케후사잖아. 한국의 로비 활동은 지긋지긋해. 쿠보, 타츠히코인가? 아니면 그 전설의 쿠보 요시하루인가? 어, 그럼 가능성이 있지. 적당히 좀 하자. 예선전 경기조차 나가지 못했어. 이 녀석 댓글 좀 봐. 개웃겨. 음, 일본인들이 꽤나 자존심이 상했나 봅니다. 말도 안 되는 비교를 하고 있네요. 물론 쿠보 선수도 좋은 선수지만 누가 봐도 손흥민에게 비할 바는 아니죠. 심지어 일본의 축구스타 카가와 신지 선수도 지난 이천십구 년 스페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아시아 역대 최고의 선수는 손흥민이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자국의 축구 레전드도 인정하는 아시아 역대 최고의 선수를 아직 임대 생활을 전전하고 있는 유망주와 비교하다니. 손흥민 선수 개인의 몸값이 일본 대표팀 전체의 몸값보다 높다는 것을 저들은 알까요? 지금까지 허위과장 조작 없는 채널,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는 심심풀이 반응 채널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